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지금 어디 계세요?
지금 식당이요.
뭐 드시고 계세요?
회요.
회, 무슨 회? 광어, 광어, 우럭 뭐?
왜? 어떻게?
광어요.
광어.
네.
광어.
지금 저희가 누군지 혹시 아세요?
그, 라디오 아니에요?
아, TV도 나가요.
아, 진짜요?
아, 근데 그 라디오 진행하는 사람 여러 명 있는데 그 진행자 중에서 이름이 뭐예요? 그 지금 이 사람이요?
네?
제가 누굴까요? 라디오 진행자 중에서?
어, 갑자기 까먹었어요.
아, 자, 1번 썬킴, 2번 박명수.
아,
1번.
1번 정답!
<laughs> Congratulations.
아, 그 본인이 아까 직접 문자 보내신 거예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문자영이요.
문자영님.
문차영.
네. <laughs>
What city are you in currently?
어,
지금 어디 도시에 계세요, 지금?
아, 창원이요, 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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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 지금 그 회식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가족끼리 회 드시는 거예요?
외식이요, 외식.
외식.
가족끼리 그럼 혼자 누구누구 계세요, 옆에?
부모님이요.
부모님.
네.
아,
아.
<laughs>
지금 그 생선 몇 퍼센트 드셨어요?
세 명이요.
아니, 그 생선 광어 한 마리 반 드셨어요?
아, 가서
다 드셨어요?
킹크랩 시켰는데,
킹크랩!
Ooh, I love crab.
네. <laughs>
오,
킹크랩?
네.
킹크랩 몸은 다 드셨어요?
서비스.
왕게.
아니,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아.
<laughs> 자, 우리
어.
<laughs>
니콜 쌤이랑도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또 킹크랩이 나오기 전에 빨리
네.
빨리빨리.
네.
후다닥 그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Chop chop.
네네.
자, 오늘 패턴 혹시 기억하세요?
네?
오늘 패턴.
천이요?
오늘 했던 패턴이 우리 패턴 연습해야 되는데 I appreciate you ing 이거 영작하셔야 돼요.
아, 아, 네네네.
I appreciate you ing.
네.
자, 해볼게요.
네.
날 도와줘서 고마워.
I, 아, 예. I appreciate you helping
Me.
me.
다시 한번 처음부터.
I appreciate you helping me.
Yeah, very good.
예!
어.
How about 전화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I appreciate you calling me.
예!
Great.
어, 차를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차를, 자동차요, 부릉부릉. 자동차, 차 태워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I appreciate you driving me.
Oh, that works. Yes, that
오케이, riding me.
Oh, counts.
works.
That
Yes,
오!
works too.
good.
Wow. 혹시 지금 학생이세요? 아니면 직장 다니세요?
직장이요.
어떤 종류 직장? 영어 관련된 건가요?
아, 여행사 다녀요.
여행사
여행사.
와,
어쩐지.
그럼 영어가 좀 필요하시죠?
짠지.
네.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여기 1월 말에서 2월 딱 한 군데 여행지를 추천해 주시면 저희 English Go Go 팬들에게 어디 가라고 추천해 주실 거예요?
네.
어, 필리핀 세부?
필리핀 세부.
세부.
그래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곧 이제 킹크랩 나올 테니까 이제 드셔야 되니까
아, 네네네.
네.
앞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과 곧 나올 킹크랩한테 메시지 좀 전해주세요.
어, 오늘 결혼기념일이신데, 네,
오!
어.
네, 축하한다고 하고 싶어요.
아, 그거를 저한테 말씀하시지 말고 앞에 계시는 부모님께 직접. 네.
아, 네네.
<laughs>
아, 네, 좀 이따 할게요.
아, 지금
<laughs>
야, 지금 해주세요.
아, 그러면, 지금
지금
아이, 자,
해야지.
해주세요.
유튜브에서 다 시작. 네.
아, 그냥 식당이라서. <laughs>
조용히 조용히. 아, 우리만 듣게요. 네.
소근소근.
아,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서근서근.
아, 축하드립니다.
아, 혹시 몇 년째예요? 혹시 아세요?
결혼 몇 년 결혼 몇 주년이세요?
어, 26번째?
오, wow, long time.
아.
아무튼 우리는 유기농 차 음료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창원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킹크랩 맛있죠?